오늘은 안면도에 위치한 펜션 급매 소식입니다. 밧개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는 펜션으로 전체 약 658평의 건평은 약 122평입니다. 2층 건물 1동과 1층 건물 1동, 관리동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수영장도 있습니다. 애견 펜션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아름다운 밧개해수욕장이 바로 앞에 있는 곳으로 완전 급매가로 나왔습니다. 입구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된 건물 1동과 관리동이 있습니다. 중간에 꽤 규모가 있는 수영장이 있고 뒤편엔 2층 구조의 펜션동 1동이 있습니다. 방 개수는 관리동 포함 11개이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된 튼튼한 건물입니다. 바로 영업이 가능한 완전 급매가로 나온 펜션으로 매매 가격은 9억 5천만 원입니다. 대출도 6억 이상 나온다고 하니 실투자금 3억 정도면 되는 노다지 펜션 매물입니다. 밧개해수욕장이 바로 앞에 있어요. 객실들의 모습입니다. 깨끗하고 예쁘게 꾸며져 있네요. 내부는 개인의 취향에 맞게 리모델링 하셔도 좋을 듯 하고요. 전체적으로는 관리가 잘 된 모습입니다. 전체 약 658평의 면적의 철콘 구조의 건물 약 122평과 수영장이 있습니다. 객실에서 바다 조망이 됩니다. 네이버 카페에 부자언니 전원 카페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